미야자키 하야오가 무려 십삼 년간 연재해온 바람계곡의 나우시카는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 십일 아니메쥬 삼월호를 끝으로 대장정을 마무리한다. 바람계곡의 나우시카가 이렇게 오랫동안 연재된 이유는 그가 영화 제작에 들어갈 때마다 연재를 중단해왔기 때문이었고, 이에 미야자키는 오랜 시간을 기다려준 독자들을 위해 고된 창작활동 속에서도 결코 회피하지 않고 최고의 엔딩을 선물하며 보답했다. 미야자키는 분명 나우시카를 서사시적 작품으로 만들어갈 계획이었겠지만 좀 더 단순한 결말을 생각하고 있었을 것이다. 그래서 나우시카가 당초 의도를 훨씬 뛰어넘는 웅장함을 구축하게 된 데에는 작품이 오랫동안 연재되면서 작가의 사상과 인식 변화에 쉽게 노출되었기 때문이었다. 단적인 예시로 애니메이션판을 보면 본래 나우시카가 어떤 결말을 맞이했을 것인지를 알 수 있다. 나우시카의 애니메이션은 단행본 삼 권의 초반부가 연재되었을 시점에 제작되었다. 미야자키는 이미 이 시기에도 전쟁을 그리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나우시카는 미래소년 코난처럼 판타지가 가미된 작품에 지나지 않았다. 비록 코난의 세계가 비참할지라도 작품의 톤은 밝았던 것처럼 나우시카 역시 그가 좋아하는 다양한 비행기들을 등장시키며 환경 문제의 메시지를 전하는 그 정도의 작품이 될 예정이었다. 하지만 미야자키는 애니메이션의 결말을 만화에 적용하기를 거부했다. 마치 별개의 작품인 양 만화판의 이야기를 조금씩 바꿔나갔다. 결국 나우시카는 십삼 년 동안 미야자키의 사상 변화에 따라 그때그때 다양하게 변모했고 결말 또한 미야자키가 그동안 고뇌하며 찾은 답이 채택되었다. 바람계곡의 나우시카는 단순히 자연에 대한 메시지를 던지는 작품이 아니다. 이는 동명의 제목이기도 한 나우시카라는 인물의 서사시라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다. 나우시카는 탐구심, 호기심이 많은 인물이다. 뭐든지 의미를 찾고 싶어한다. 그런 그녀에게 있어 가장 큰 의문은 부해다. 부해의 수수께끼에 관계된다고 생각되는 것을 만나면 무엇이든 제쳐두고 이것을 우선시한다. 그것은 부해가 인간의 삶에 아주 밀접한 영향을 주기 때문일 것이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부해란 무엇인가? 오무와 같은 벌레들은 무엇이며 왜 그들은 부해에서 살아갈 수 있는가? 부해로 인해 삶의 터전을 빼앗긴 인간들은 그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와 같은 것들이 나우시카가 가지고 있는 초기의 의문들이다. 나우시카가 여행을 떠나게 되는 행동 원리가 바로 이러한 세상에 대한 의문에 있다. 나우시카는 세계의 비밀을 알기 위해 떠난 여행에서 다양한 생물과 마주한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자신이 가진 특별한 능력인 염화를 통해 오무와 각종 벌레들, 심지어는 점균의 마음까지 알게 된다. 여기서 그녀는 지구상의 모든 생물들이 고뇌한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갈 것인가 라는 고뇌. 이러한 고뇌는 이미 오랫동안 나우시카가 해오던 것이었다. 이후 세름과의 만남, 정원 묘지기와의 대화를 통해 나우시카는 부해 그리고 세계의 비밀을 알게 된다. 하지만 묘지기의 제안을 단호히 거절하고 결국 묘소도 파괴해버린다. 세상의 모든 생물들이 고뇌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본 나우시카에게 재생을 위해 존재하는 이른바 목적이 있는 생태계는 그 존재의 의의가 부정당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이다. 나우시카는 말한다. 어떤 계기로 태어났든 생명의 목적은 없다 라고. 생명이란 살아가는 것이다. 인위적이든 자연적이든 일단 태어난 생명은 자율적으로 살 길을 찾아간다. 이것이 나우시카가 기나긴 여행을 통해 얻은 세상의 진정한 비밀이었다.
초기의 나우시카는 분명 미야자키가 만들어낸 이상적인 여성 캐릭터에 불과했다. 하지만 점차 미야자키의 분신이 되었고 중후반부에 이르러서는 일체화된다. 작중에서 그려지는 나우시카의 고뇌가 곧 미야자키의 고뇌인 셈이다. 나우시카는 크게 세 가지의 행동 원리를 보여준다. 방관자, 포기자, 결정자로서 행동하며 나우시카가 어떤 스탠스를 취하느냐에 따라 그때마다 이야기가 변화한다. 초기의 나우시카는 사람보다도 벌레에 더 신경 쓰며 자연에 적극적으로 개입하려 한다. 하지만 한낱 개인은 자연에 어떠한 영향도 끼칠 수 없었고 결국 방관자로서밖에 남을 수 없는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며 스스로 자연이 되는 길을 선택한다. 이로써 그녀는 포기자가 된다. 꿈속에서 푸른 청정의 땅을 보며 세상의 비밀과 마주한 나우시카는 이제는 결정을 내리며 사회에 영향을 주는 결정자로서의 행보를 보여준다. 다시 태어난 그녀가 방관자라는 허물을 깨고 세상에 직접 개입을 할 수 있게 된 까닭은 지금의 세계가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라는 세상의 비밀을 알았기 때문이다. 자연에 있어 나우시카는 방관자로 남을 수밖에 없었지만 인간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지는 것이다. 결국 나우시카는 인간을 파멸로 이끈 원흉 묘소에서 결정자로서 선택한다. 묘소를 파괴하고 지구 정화 계획을 백지화해 지금의 상황 그대로를 이어나가도록 말이다. 그리고 이러한 선택이 바로 미야자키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임에 틀림없다. 우리의 생명은 우리의 것이며 어떤 목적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다. 그렇기에 미래는 불확실하고 불안에 떨겠지만 그런데도 살아간다면 우리는 그 속에서 세상의 아름다움 또한 발견할 수 있다. 이것이 우리 생명의 가치다. 그러니까 힘들어도 살아라. 라고 말이다. 요약하자면 그럼에도 살아라 인 것이다. 미야자키는 스스로를 모순덩어리라고 말한다. 전쟁을 싫어하지만 전쟁 도구로서 사용된 비행기는 누구보다 좋아하며 자연을 동경하지만 인간이 문명을 이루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자연을 파괴해야 한다는 사실에 부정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모순덩어리인 자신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미야자키는 끊임없이 고뇌했다. 그리고 그 고뇌의 결론이 나우시카의 결말에 담겨있는 것이다. 그럼에도 살아라. 이것이 나우시카와 함께 미야자키가 십삼 년간의 고뇌 끝에 내린 결론이었다. 그리고 이 결론은 그의 최고작이라 일컬어지는 원령공주를 포함한 이후의 작품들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다.
자, 진짜가 나타났다. 다들 길을 비키고 머리 숙여라. 아니다, 됐다. 다들 일어나. 핸드폰을 꺼내서 팟빵을 눌러라. 어, 야, 너네 거기 지금 뭐하냐? 쬐라 검색하고 빨리 구독 눌러라. 시간이 없다. 미야사시구라다. 생방송은 아니니까 너네 맘껏 들어라.